네, 33번입니다. 엘리노 오스트롬이라는 사람은 이런 걸 알아냈어요. 몇 가지 요인이 있다. 중대한 요인이 있다. Critical to bring about, bring about 뭔가를 초래한다는 거죠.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 institutional, institutional, 제도적인. 자, 안정적 제도적 해결책을 찾는 데에는 찾는 데 중요한 게 있다. To the 뭐에 대한 해결책이냐? To the problem of the commons. 이거 정도는 좀 많이들 공부하셨을 텐데요. The problem of the commons. Common이라는 거는 공유물, 공유지 이런 겁니다. 우리 공공 사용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뭐 공원이라든가 도로라든가 뭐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공유지의 문제. 그런 공유지를 그 공유지의 문제를 그 애초에 좀 알고 있으면은 좋죠. 뭐 그런 배경 지식을 알고 여기 접근하신다면 너무 좋은데 요 단어를 해석하는 데에서 일단 막히고 뭐가 안 되고 뭐 그러면은 모든 게 많이 꼬이죠. 그죠? 여러분들 공부를 좀 이 정도 하신 학생들은 이제 고3 정도에서 다른 과목에서도 한 번쯤은 꼭 들어보셨을 수 있고 학교에서도 한 번쯤은 다른 어떤 부가 자료를 다루다가 한두 번쯤 부딪혀 봤음직한 그런 얘기죠. 최근에 공유지의 비극, 공유지의 비극, 공유지의 문제, 공유물의 문제 이렇게 알고 계실 텐데 자, 그거에 대한 얘기네요. 그러니까 공공물은 사람들이 함부로 사용하고 뭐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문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To the problem of the commons. 요거에 대한 문제 해결책에 몇 가지 요인이 있다고 합니다. 몇 가지 요인이 있다고 했는데 아직 핵심 안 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기에다 the problem of the common 문제구나라는 것만, 요 주제, 소재가 이거구나라는 것만 탁 잡으시면 되고요. 이 전문가가 뭐라고 말을 했는가 들어보면 되죠. 예를 들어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That the actors affected by the rule for the use and care of resources, 어떤 자원들의 사용과 보살핌의 규칙에 영향을 받는 행위자들은, 어떤 자원이라는 건 공유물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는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떤 공유물을 사용하고 보살필 책임이 있는 그런 거에 대한 규칙에 영향을 받는 행위자들은 must have the right. 자, 이거에 대한 이거를 할 수 있는 right to something, 이거에 대한 권리도 갖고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은 뭐 뒤에 나오죠, 이제 여기에 대한 되게 to부정사였네요. 그래서 요거를 할 권리도 갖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뭐 할 권리도 있어야 되냐? 그거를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actor들은 어떤 actor들이냐면 이 공유지의 문제, 자원 사용 문제에 대해 책임을 갖고 있는 actor들인 겁니다. For that reason, 바로 그런 이유로 이런 거 잘라버리고요. The people who monitor and control the behavior of users should also be users and or have been given a mandate by all users. 자, 그래서 이 말 잘 보셔야 돼요. The people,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monitor and control the behavior of users 이렇게 나왔는데, 자, 요건 처음 나온 얘기입니다. 지금 앞에 보면 규칙에 영향받는 행위자들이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은 다른 존재죠. 그죠? Monitor and control 그 사용자들의 행위를 점검하고 감시하고 모니터 감시하고 통제할 사람들은 should also 이런 사용자들이어야 되고 본인이 스스로가 사용자들이어야 되고 have been given a mandate by all users, 모든 유저들의 위임을 받은 자여야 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요? 자, 그러니까 요게 바로 권리 쪽인 거죠. 요게 바로 권리 쪽인 겁니다. 여기 보면 유저들 또 모든 유저들에게 위임을 받은 자, 유저들이라는 요 유저들은 누굽니까? 바로 여기 있는 actors affected by the rules for the use and cares가 이 사람들이거든요. 그죠? 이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거나 자기 스스로가 사용자이거나 아니면 사용자들 모두의 위임을 받은 자, 그런 사람이어야 요 모니터하고 컨트롤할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권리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들어갈 말인 거예요. 네, 이미 처음에 나옵니다. 그렇죠? 점검하고 통제할 권리. 점검하고 통제할 권리. 뭐 일단 먼저 찾아볼까요? 1번이죠. Participate in decisions to change the rule. 규칙을 결정하고 규칙을 변화시킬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규칙을 변화시키는 게 바로 통제하는 거죠. 규칙을 변화시키는 거. 규칙에 영향을 받는다는 게 그거에 영향을 받는 유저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그러려면 그 규칙을 만드는 데도 참여해야 된다. 통제하는 데 참여해야 된다. 앞뒤가 딱 맞게 되죠. 1번이 정답입니다. 네, 여기서 절로 가는 건 좀 어렵다 칩시다. 그러면은 여기서 뭔가 다른 거를 좀 더 구체화시켜줘서 말을 해줬을까? 이만큼이 있으니까요. 글이. 네, 지금 여기서 알고 답을 맞췄으면 끝이고요. 아, 만약에 이만큼을 그래도 조금 이게 모호하다 그러시는 분은 좀 더 들어보세요. 이것은 this is a significant insight. 이거 굉장히 큰 대단한 통찰이다. 왜냐하면 as it shows that, 그게 이걸 보여주기 때문에 이거 대단하다. Prospects are poor for, 전망이 안 좋다 얘한테는. 얘한테는 전망이 안 좋다는 거예요. For 다음에 나온 거 a centrally directed solution to the problem of the common. Centrally directed solution to the problem of the common. 공유지의 문제에 대한 중심 중앙 집권적인 해결책. 중앙을 향한 해결책. 이런 뜻이에요. 중심을 향한 해결책. 이게 뭐냐? 중심을 향한 해결책, 중앙 집권적인 거, 뭐 이거는 다 정부 얘기예요. 자, 여기 나오죠. Coming from, 여기로부터 나오는 a state power, state power, 국가 권력. A state power, 국가 권력. 국가 권력으로부터 나오는 중앙 집권적인 해결책에는 전망이 안 좋다.
In comparison with, 이거에 비하여. 그럼 이거가 전망이 더 좋다는 얘기죠. 뒤에가, 그지? In comparison with a local solution. 자, 지역의 해결책. 요 국가 해결책 아니고요. 중앙집권거 아니고요. Local solution이 맞는 겁니다. For which, for the solution, users assume personal responsibility. 자, assume, 우리 이것도 assume 가정하다 하나 외워놓은 사람은 일단은 잘하고 계신 건데 하나 더 외웁시다. 맡다. 맡다. 뭔가 책임을 맡다 이런 말 아시죠? 여기 assume responsibility. 책임을 맡다. 책임을 맡다. 요거 꼭 외우세요. assume. Assumption도 맡음입니다. 책임을 맡음. Assume. 그래서 요 물 가정이란 뜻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하나의 뜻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꼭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자, local solution for which users assume personal responsibility. 사용자들이 각각 개개인의 책임을 지는, 책임을 맡는, 떠맡는 local solution이 요거에 비해, 정부의 해결책에 비해 전망이 더 좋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오스트롬은 또한 강조합니다. The importance of a democratic decision process. 민주적 의사결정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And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That all users must be given, 모든 user들은 받아야 된다고요. Must given access to, 여기에 대한 접근 권한이 있어야 돼요. Local forum, local forum이라는 거는 회의예요. Local 지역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대회의. 지역 회의에 참가할 수 있어야 됩니다. For solving problems. 문제를 해결하고요. And conflict, 갈등을 해결하고요. Among themselves. 그런 거 자기들 사이에서 일어난 문제와 갈등을 해결할 지역 의회 같은 데에 참여할 권리를 줘야 된다. 계속 얘기하고 있죠. 여기서 굉장히 멋있게 얘기했죠. 지역 의회에 참여한다는 요 말, 지역 의회에 참여한다는 이 말, 이 말 완전히 여기서 똑같은 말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민주적인 의사결정을 한다는 게 여기 참여한다는 거 똑같은 거죠. 그죠? 네, 너무나도 반복적으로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Political institutions at central, regional and local level. 자, 정치 기관들. 우리 institution 위에서 보면은 institutional solution 할 땐 제도적인이라고 했는데 제도도 되고요. 정치 제도 이래도 되고요. 정치 기관 이래도 됩니다. 중앙적, 중앙 수준. 그러니까 정부 수준이죠. 그리고 regional 수준, 조금 조금 중앙 다음 수준이라고 보면 되고요. Local은 아주 가까운 우리 동네 뭐 이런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Central, Regional, Local level 이런 각 단계의 정치 기관들이 must allow users, 사용자들로 하여금 이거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줘야 됩니다. To devise their own regulation.
아, 여기서 너무 명확하게 얘기해 줬네요. 그죠? 자기 자신의 규칙을 자기가 고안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And independently, 그리고 독립적으로 ensure observance. observance가 뭐냐면요. 준수예요. 준법, 준수. 뭔가를 따르는 것, 정해놓은 규칙을 잘 지키는 것, 이거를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건 요거 감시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아까 감시한다는 말 모니터에서도 나왔고요. 여기서 자기의 규칙을 자기가 만든다는 말은 바로 바로 이 얘기랑 똑같죠. 너무. 규칙을 바꾸는데 그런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된다. 너무 뻔하게 얘기했죠. 너무 명확하게 얘기했죠. 뒷부분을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 답 찾기는 너무 쉽네요. 그죠? 자, 그럼 좀 요건 난도가 떨어져 버리죠. 그죠? 뒤에서 다른 얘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그 얘기를 반복해서 했고 심지어 이쪽 중앙 집권 쪽인 쪽은 힘이 없다. 이쪽은 별로 poor 전망이 별로 없다라는 이쪽까지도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보여줬기 때문에 너무나도 명확하게 지문 곳곳에서 답을 여러 번 말하고 있는 글입니다. 소거법 같은 거를 구사할 필요조차 없는 명확한 답을 찾기 명확한 글이었습니다.